성주바람이 내리쳤기 때문에 지금 돈바람이 날 수밖에 없어. 이건 뭐 이제 더 이제 상황이 더 이제 해결할 수 없는 상황으로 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잘들 지내셨죠? 아주 시국이 엉망진창 난리 버거지라서 아주 요새는 하루하루가 아주 살얼음판 같아요. 예, 아주 그냥 이 관세부터 시작해갖고, 예, 그 아주 난리통인데 큰일이에요, 큰일.
네. 지금 진짜 나라가 난리가 났습니다.
버거지예요. 예, 예, 예.
네.
어쩔 수 없이 을사년 자체 해가 귀신 조화 속에 빠져 있으니까 깜깜한 밤에 달밤에 깜깜한 밤에 깜깜한 밤에 뜬 달이에요.
네. 네.
그러니 얼마나 음기가 충하겠어요.
아, 네.
그러니까 세상사 아주 요지경 속에 빠져서 귀신 조화 속에 빠져갖고 지금 그러니까 니도 정신없고 나도 정신없고 아주 그냥 짙은 안개 속을 달을 걸어가고 있는 지금 그런 시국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사실 이런 지금 불경기, 어쨌든 불경기, 그리고 나라가 좀 시끄러운 와중에 저희는 또 영상을 찍어야 되잖아요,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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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선생님이 가장 싫어하는 오늘 또 한 분의 생년월일만 가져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생년월일만 듣고 신점을 봐주신 다음에 이분이 어떤 사람인지 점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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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고 싶네. 울고 싶어. 어? 아주 울고 싶구나. 아주 그냥 무진생이라 삼재가 들어서 날삼재라고는 하기는 하지만 아주 나가는 해 날삼재에 아주 그냥 아주 두들겨 맞아도 이렇게 두들겨 맞아서 아주 딱 죽을 지경이구나. 사방팔방으로 그냥 아주 이 소리 저 소리 별소리를 다 들으면서 아주 나만 억울하다고 아무리 항소를 해봐도 소용없고 주변에서 다 나를 그냥 아주 그냥 어떻게든 나를 그냥 수렁에 빠뜨려서 아주 꽁꽁 매장을 시키지 못해서 어느 하나 내 편은 없고 다 적이구나. 이렇게 할아버지가 말씀을 하세요.
네.
그리고 이 양반은 또 2월생이니 묘달에 타고났으니 외모로 놓고 보면 상당히 귀엽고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이게 사람들한테는 귀염상이야. 잘생겼고 그럼으로 인해서 사람들한테 상당히 호감형이야.
오. 네.
엄청 호감형이고, 그리고 또 용띠인이 어떡하겠어. 책임감은 또 진짜 강하단 말이야. 자존심도 대단하단 말이야.
네네.
그러는데 이 양반이 2월 달에 묘달에 그 보름달이 뜬 그런 날에 타고나다 보니까 하늘 위에 떠 있기는 해도 시린 달이다 보니 시기 질투가 많아나서 상당히 외롭고 상당히 자기 마음을 자기가 추스리지 못하고, 그런 한편으로 놓고 보면 되게 아주 4차원적이야.
네. 네. 음, 네,
이 생각하는 게 아침 다르고 점심 다르고 저녁 달라. 기분이 널뛴단 말이야. 널뛰고 되게 감성적이고 되게 유아적이야.
네, 네,
애 같단 말이야. 그래서 어디다가 그러니까 인정에 굶주렸다고 보면 돼. 이 사람이 지금 뭐 자기가 어떤지 모르지만 이 사주 자체로 놓고 보면은 자기가 누구한테도 사랑을 못 받고 그러다 보니까 사랑을 무진장 갈구하고 어떻게 놓고 보면 몸은 어른이지만 이 마음은 애야.
음, 네, 음, 네, 아,
어떻게 보면 자기 세계에 이렇게 갇혀서 웅크리고 이렇게 자기 세계에 이렇게 있는 사람이라고 보면 돼.
네,
그래서 보면 이 양반은 지질이 부모 복이 없는 사람이라고 보면 돼.
어, 네,
첫째로 부모 복이 없어. 그러다 보니까 형제 복도 없어.
네,
그러다 보니 어쩌겠어. 나이로 놓고 보면은 그렇지만 이 양반이 장가를 갔다고 또 말할 수가 없는 상태야.
네.
그런데다가 작년으로 놓고 보면 또 37이라 초년에 성주운이 들어와서 성주바람이 내리쳤기 때문에 지금 돈바람이 날 수밖에 없어.
돈바람이 났다는 게, 네,
돈바람이 났다는 건 뭐냐면 돈이 바람에 휩쓸리면 어떡하겠어.
날라가죠.
다 날아가고 없지. 지금 그렇듯이 이 사람이 지금 돈, 내 자기 주머니에 있는 돈이 다 나가야 되는 형국이 됐단 말이야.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 지금 입장에서는 아무리 소리를 지르고 아무리 목소리를 높여도 돌아오지 않는 메아리 같아.
네, 음,
그래서 내가 아무리 나를 항변을 하고 나를 그렇다고 아무리 표현을 해도 어느 어떤 누구가 나를 믿어주지를 않아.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떠냐면 딱 마음으로 놓고 보면 딱 울고 싶고 딱 죽고 싶어. 그래서 이 양반이 어떠냐면 나가는 삼재에 또 띠 삼재로 또 치고 받아서 거기 충이 뻗쳤으니까 아주 말로 바람이 2월달이면 바람이란 말이야.
음, 네, 네,
그럼 이 바람에 속에 있으니 바람은 뭐야 결론은?
네, 네,
구설이야 구설. 그러니 막 바람이 막 이게 충을 맞아갖고 막 이 일파만파가 돼갖고 지금 정신이 없는 상태고 어떤 상태면 누구 말이 맞고 누구 말이 틀린지도 지금 모르는 상태가 됐어.
네, 네, 음,
그래서 이 하나를 해결하면 그 내가 이렇게 뭐라고 죽이면 아라고 했으면 이 말이 일파만파가 돼갖고 더 말이 더 커져.
아,
자꾸 그러는 상태가 돼갖고 있어갖고 지금 어떤 상태냐면 이 양반이 진짜 울고 싶어.
어, 네.
진짜 울고 싶어. 너무 있지. 막 가슴에 울분이 차갖고 이거를 어떻게 해소할 수가 없어 지금.
네.
그래서 아무리 내가 항변을 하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내가 하는 걸 다 쇼라고 생각해 사람들이.
네.
그러다 보니까 진짜로 미치고 팔짝 뛸 상황이야 지금.
네.
그리고 그동안에 내가 쌓아왔던 그던 모든 명성이 다 무너졌다고 보면 돼.
음,
그런 한편으로 또 어떠냐면 아주 밑바닥까지 다 갔어. 이 사람 인생에서 이제는 어떻게 놓고 보면 해방할 수 없는 상태로까지 갔다고 보면 돼.
네. 음,
그래서 어떻게 놓고 보면 이렇게 무덤에 갇혔어.
네.
무덤에 갇혀서 이도 저도 못하는 형국이야.
그러면은 사실 이분의 신년 운세가 좋지 않다는 거네요.
음. 어. 엄청 안 좋았지.
그쵸?
그치. 구설이 막 이렇게, 아니 땐 굴뚝에 연기 안 난다고 그러잖아.
네.
빈 굴뚝, 그러니까 아궁에 불을 안 지폈는데 절대 굴뚝에서는 연기가 안 나.
네.
근데 이 양반은 어떠냐면, 아닌 땐 굴뚝에 연기 나는 거 맞아.
음,
그리고 이 양반이 보면은 있잖아.
네.
이, 뭐랄까, 음흉하지를 않고 속이고 이러는 거 없어.
네.
이게 유화적인 게 있어. 자기 보호 본능이 강하고 유화적인 게 있어서, 그러니까 애 같단 말이야.
네. 네.
애.
음,
그 애 같은 그런 마음으로 갖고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어떻게 막 이상한 쪽으로 오해가 쌓이면서 그거를 제때 이렇게 해명을, 이게 또 일이 이따만하게 커지기 전에 제때 이렇게 아 그게 아니고 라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에이 지나가겠지.
음, 네.
그러니까 아주 단순하게 생각했던 거, 나만 아니면 되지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 그래갖고 아주 온팡 뒤집어 써서 지금 입장에서는 뭐 어떻게 해볼 수도 없는 상태로 아주 그냥 수족이 다 꽁꽁 묶인 형국이구나.
아, 네. 네. 음, 음,
이렇게 할아버지가 말해요. 그러니까 이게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사람들이 에이, 그놈 뭐가 안 풀리면 아우 나 삼재 들었나 봐, 재수가 없어 이렇게 말하는데 진짜 삼재 무서워요.
네. 네.
삼재 무섭습니다.
아,
그거 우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특히나 이렇게 삼재가 들어오는 삼재와 내 달에 타고난 달에 들어있는 삼재가 서로 충을 딱 두들겨 맞으면 어떠냐면 조상에서 나를 돌보지 않으니 그 구설이 다 나한테 와서 끝없이 바람이 분다는 거예요. 끝없이. 소문이 하나였던 것이 나중에 10개, 20개 막 이렇게 되는 데다가 또 이게 또 성주바람까지 같이 치고 들어왔으니 어떡하겠어.
음,
그 소문으로 인해서 내 금전이 베개 나지를 못하는 상태가 된 거야. 어떤 상태면 사람 잃고 돈 잃고 다 잃는다고 봐.
음.
안 좋네요. 선생님, 그러면은 만약에 선생님 점사 스타일대로 이런 생년을 가진 분이 실제로 점을 보러 온다면 선생님 좀 어떻게 말씀해 주실 것 같은지 여쭤보고 싶어요.
지금 올해 을사년에 와서 묻는다면 이미 늦었어. 이미 늦었고, 이 양반은 작년에 갑진년에 또 갑진의 진진의 형을 맞았단 말이야. 그 이래저래 형살이라서 이래저래 내가 꼼짝 운신을 못하는 상태가 도래에 올 수밖에 없었어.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작년에 미리 이 양반이 이렇게 무속인 집을 왔다든가 이렇게 했으면 그때 어떻게든 뭐 성주 바람과 그런 형살과 삼재의 악살과 이런 모든 살을 다 두들겨 맞고 있는 상태니까 뭐 살풀이를 하세요, 뭐를 하세요 해갖고 비방을 하든지 어떻게 해갖고 어떻게든 그렇게 해서 심하게 두들지 않게 조언을 해서 넘어왔겠지.
네. 네. 네.
근데 올해 와서 이미 이 상황, 이 사람이 진짜 이미 이제는 이도 저도 못해. 수렁에 빠져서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지금 상황에서 뭔 얘기를 해주겠어.
네. 그쵸.
지금 그러니까 을사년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이 사람이 할 거는 진실된 자기 진실을 내보이는 것밖에 없어. 아무리 공연불이더라도 계속 해야 돼. 공연불이더라도 계속 해야 된다는 거야.
네.
그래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정면 돌파를 해야 돼.
네.
숨김없이.
네.
뭐 죽기 뭐 어떡하겠어. 지금 다 죽을 판인데 죽을 각오로 덤비면 되는 거야.
차라리 좀 뭔가 좀 솔직해졌으면 좋겠다고 들리는데.
어? 그렇지. 솔직해야 돼. 지금은 있지 진짜로. 그 모든 일에 점 하나까지도 빠뜨리지 말고 있는 그대로를 수면 위에 올려놔야지만 여기서 발을 뺄 수가 있어.
네. 네.
그걸 안 하고 자꾸 감추고 자꾸 숨기고 내가 이거로 인해서 내 이제까지 싸워왔는데 내가 똥물을 뒤집어 쓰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자꾸 감추면 이건 뭐 이제 더 이제 상황이 더 이제 해결할 수 없는 상황으로 가. 잘못하면 지금 이 사람 입장에서 정말 다 잃고 자 잃고 나 혼자 나오고 또 잘못하면은 심적으로도 많이 문제가 있어서 이 병원 신세를 지든지 약물 신세를 지든지 해야 된다는 거야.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고요.
네.
영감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